어디로 가야 돼?
형님, 비행기 4층.
형님 김화면 쪽 가운데 형님.
적도 있어? 지금?
네, 있어요, 형님. <clears throat> 애들 피 보고 한 번에 날라올 거예요. 일단 딜 빨리 넣어야 돼요, 형님. 보스.
오케이. 파티?
나한테 온다, 나한테.
형님, 파티에서 문파 누르면 형님, 우리 파티 있거든요. 토벌 파티 글로 들어오시면 돼요, 형님.
야, 목줄 주겠다, 이.
네.
나이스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목줄이요?
뒤에, 뒤에, 뒤에.
아, 진짜요.
땡겼다.
목줄,
아니, 왔다.
야, 애들
항황.
용돌기 빠진다.
존나 왔다.
상황 올렸어요. 상황 올렸어요.
응.
힐 다 줬다, 지금.
아비.
황조 쳤다.
네, 항적 보는 중.
황조?
황조.
야, 하원 같이 봐줄게.
항적 보는 중.
황조.
항적 따위.
다이, 용돌기,
항황 얼었어.
용돌기, 용돌기.
와, 뭐, 어디다 쏘는 거야, 이씨.
다이.
넣었다.
한글이 한글.
뭐야?
형님, 한글 보는 중, 저.
항별.
버리자.
나이스.
때리네. 나이스. 좋았다. 까비, 까비.
네, 저 보스 칠게요, 그냥 보스 피.
얼린다. 얼렸어. 으따 좋아. 계속, 계속. 가, 나이스.
야, 우리야, 너 왜 죽었어?
나 왜 죽었어?
네, 보스
어?
왜 죽어?
35만이에요, 피.
아, 나 보스한테 죽었어, 보스한테.
아, 나, 이씨.
다 잡았어, 이거.
칠게요.
항왕부터 잡아야 돼. 6시 항왕.
오케이, 확인.
오케이.
6시 애들 많아.
나 6시야, 나 6시.
황족이랑 한결 다 있어, 6시. 애들 막 밀고 잡아야 돼.
황조, 스탄!
항적 보는 중이요.
황조 탄! 황조 탄!
상황 보스요.
나 빠뜨렸고.
무적이야, 무적, 잠깐.
다 넣었어, 다 넣었어.
항적 무적.
힐 다 슬로우 넣었어, 황조.
황적, 나이스.
밟았고, 황조 컷.
용돌기 보스 옆에
애들 가운데로
항별.
있다.
빨리거든?
용돌기 왔다.
아니, 항부터 봐, 항부터.
용돌기요.
나 얼어붙게.
힐 다 줄게.
어그로.
오케이, 항왕 했어.
그대로 있어. 힐 다 줬다.
용돌기 다이요.
항, 스탄!
엉덩이 죽였어?
항 스탄!
나이스.
갖다 보냈다, 이거. 다 빠뜨렸고.
하나 보는 중.
항별 스탄, 항별 스탄, 항별 스탄.
이거 한결이 계속 옆에서 봐주고 있어서.
내 옆에서 봐줄게. 이거 따라갈게.
버려, 버려, 버려.
가운데 항왕.
상황.
형, 내 힐 줬어. 한번 버티고.
항 땡겼어.
항아.
상황.
힐 줬다.
잡았다, 저거 죽었다.
개피, 개피.
항 죽었다, 항 죽었다.
뒤집었다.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아.
잡았어?
다이.
하나 다이.
잡았어?
나이스.
지금 딜하자, 형.
네, 보스.
애들 다 죽어.
하나 컷.
빡 찔러 차, 엄마. 빡 찔러 차, 엄마.
다 걸었어.
기마면도
디버프 다 걸었어.
10만, 9만, 2만, 컷. 상대
컷.
끝났습니다.
나왔어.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힐 받아, 일단.
네.
노란 거 안 보인다.
네, 노란 게 없네요.
없어, 없어. 영웅밖에 없어.
빨간색 불패 먹자.
빨리 먹어. 불패 빨리 먹어.
네, 정령 좀 부탁해요, 잠깐만요.
컷.
항별.
서유 왔어.
목줄 잡았고.
특별 왔다.
이거 그냥 상자 안 먹어도 되니까 적 존나 많이 잡아.
노란 거 땡겨볼게요. 한 번 한번 땡겼어요.
적 잡아, 적, 그냥.
항별, 항별 탄.
오케이, 적 잡아요, 고.
불패만 먹어, 상자.
황조, 황조 땡겼어.
한결 사이.
황별 잡았고.
그러면 저는 먹고 있을게요, 그러면 이거.
불패야, 넌 먹고 있어. 넌 영웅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뒤에 항왕 왔어.
야, 저 뒤에 항아.
이거 상자 미끼로 해가지고 그냥 애들 다 잡자. 그냥 항왕 왔다.
아, 그래, 그래. 영웅만 먹어, 영웅만. 그냥.
상자 미끼.
야, 용돌기.
야, 힐 준다. 힐 들어간다. 힐 타, 힐 다 차. 말했다. 힐 다 들어갔어.
나이스.
아, 빠졌다.
나왔다, 나왔다. 뒤에서 슬로우 간다. 오늘 슬로우, 오늘 슬로우,
오른쪽에 용돌기.
용돌기 잡아, 용돌기.
오늘 슬로우.
버프. 버프 다 줬어.
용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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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개피 컷.
죽였어? 황조?
황조 개피.
상황.
끌어줄게.
컷, 컷.
아이고, 따이.
다이.
다
나이스.
다 줄게.
잡았어? 안 죽지, 안 죽어.
상황 한번 봐줄게요, 형님.
너도 한번 끌어줘.
항 12시, 항 12시.
상황 스턴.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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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상황 다이요.
12시 쫙 땡겨. 나이스, 따이 좋고.
나이스.
뒤에 줄.
이거 안 먹을게요, 그냥.
목줄.
타서 이거 끌어줄게.
먹어, 빨리 불패 먹어, 빨리.
끌어줄게.
네.
나이 잡았어.
당겼어.
목줄 따이, 나이스. 이 꼭 빠는 동안 기다려야 돼.
그래, 힐 줄게.
미고, 미고, 미고.
이거 당겼어, 밀고.
나이스.
컷, 먹어.
나이스. 죽는 동안 이거 뭐.
<laughs> 존나 대지네?
이거 파란색 상자는
나 진짜로.
야, 항항.
왔어, 왔어. 아니, 이거 근데 이따 먹고 애들 죽여, 일단 계속 죽이자.
어. 당겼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안 올 때까지 죽입니다.
상황이
상황 보는 중이요.
컷.
오른쪽 목줄.
살아, 나.
바로 돌아서 한쪽 볼게요.
목줄 개피, 컷. 황조.
끌어줄게.
나이스, 다이.
나이스.
오른쪽에 용돌기요.
얘네 나 썰라고 그러네, 계속.
아,
이게 반지가, 아니, 팔찌가 엄청 좋네.
한탄대 쳤어요.
쟤네한테 그냥 썰렸는데, 이제 안 썰리네.
당겼고. 턴. 잡았어.